요즘 LA 한인 사회에는 한국 대학 총장들의 방문이 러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인 학생들을 유치하고 글로벌 대학을 지향하는 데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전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려대학교의 염재호 총장과 이화여대의 최경희 총장, 그리고 아주대학교의 김동연 총장. 최근 남가주 한인사회를 찾은 한국대학교의 총장들입니다.
할 수도 있겠네요.
이번엔 한양대 임덕호 전임 총장이 직접 오렌지 카운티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해외의 연수 코스에 여기를 집어넣고 또 적용하는 게
한인 학생 유치는 물론 글로벌 센터 등 보다 활발한 해외 진출을 모색하기 위해서입니다.
훨씬 이 부분이 거의 사정에서 미국 학생들을 유치하고 학생들을 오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형태였는데요. 지금은 완전히 이게 거의 역전된 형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한국어의 어떤 교사, 그 교수 혹은 그 분야의 전문가를 파견해달라는 대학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한양대는 요식업에 전문화된 글로벌 최고 경영자 프로그램도 실시할 계획입니다. 현장 교육부터 경영 컨설팅까지 한인 사업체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과정으로 짜여졌다는 설명입니다.
궁극적으로는 한국, 미국, 중국의 졸업생과 재학생들이 서로 머리를 맞대고 사업적으로 네트워크를 해서 실제적인 효과, 사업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구상을 가지고.
지난해 오렌지 카운티 한인상공회의소와 함께 구축한 한양대 사이버대학도 보다 다양한 분야로 확대 발전시켜 나갈 방침입니다.
현실입니다.
많은 단체들의 이런 GCO 과정이 모두 다 LA에 다 집중돼 있어서 사실 오렌지 카운티에서 그쪽으로 가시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오렌지 카운티에서 비즈니스 하신 분이 꽤 많으시기 때문에 그럼 저희도 좀 차별화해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학생 유치와 함께 글로벌 진출을 추진하는 한국 대학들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